요거를 구입을 해가셨어요. 크리스탈 볼. 근데 여기 뭐 하나 빠졌죠? <laughs> 1.3리터 하나가 따로 판매가 돼가지고 지금 제가 샘플이 없어요. 샘플 지금 제품 주문한 게 아직 안 와가지고 제품 샘플이 없을 정도로 이 크리스탈 볼이 되게 잘 나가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예쁘니까. 일단 첫 번째 예쁘다. 두 번째 밀폐력이 끝내준다. 밀폐력이 끝내준다. 그리고 컬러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물들 염려가 없다. 그리고 사이즈가 이렇게 큰 2.4리터까지 정말 종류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풀세트 구입도 물론 가능하지만 지금 세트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요 2.4리터 구입하시면 1.3리터 공짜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990ml 구입하시면 그거 낮은 사이즈, 이게 용량이 얼마냐면 770, 750ml, 990ml 두 개를 사시면 750ml 두 개를 공짜로 드리고요. 요것도 630ml 두 개 구입하시면 570ml 두 개를 공짜로 드립니다. 이게 공짜로 두 개 사면 두 개 주는 행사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집에 식구가 좀 많아요 하시면은 큰 거 시리즈로, 식구가 없어요 하면 작은 거 시리즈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우리 집에 아직 크리스탈 반찬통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풀세트로 구입을 하시면 추가로 주는 선물이 있죠. 뭐가 있느냐? 짜잔! 월요일날 우리 그 팀장님께서 보여주셨던 요렇게 완전 투명하거든요. 완전 투명한 크리스탈 점보 2리터 실이 있다 보니까 여기는 전이나 야채 남는 거나 과일이나 담아서 놓으셔도 좋고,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쌈 싸 먹는 거 이런 거 할 때 쌈을 넣어 놓는다거나 아니면 과메기 먹을 때 야채 같은 거 넣어 놓는다거나 뭐 사용하셔도 좋고요. 이 높이가 제법 있다 보니까 우리 왜 아구찜 같은 거 이런 거 배달시켜 오면 플라스틱 같은 데다가 막 이렇게 담아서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 그 채로 놓고 먹지 말자고. 우리는 그래도 타파인이잖아요. 아구찜을 시켜 먹지 말라고 할 수는 없어요. <laughs> 제가 여러분 아구찜 시켜 먹지 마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시켜온 그 아구찜을 적어도 그 통째로 놓고는 먹지 말자고. 이렇게 예쁜 그릇에다가 딱 덜어서 놓고 먹으면 가족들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여러분? 자, 어떠세요, 여러분? 배달시켜온 음식이지만 음식 시킨 거지만, 배달시킨 거지만 그래도 먹는 그릇만큼은 일회용 그릇이 아니라 여기다가 예쁘게 딱 플레이팅해서 위에다가 우리 이 grater 여기다가 아몬드 갈면 아몬드 완전 곱게, 땅콩 같은 거 갈면 완전 갈리잖아요. 그러면 위에다가 살살살살 뿌려가지고 탁 주면 엄마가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맞죠? 우리가 일회용품 그릇에다가 뭘 받아 먹을 만한 사람은 아니에요. 여러분, 맞죠? 여러분 일회용에다 음식 받아 먹을 사람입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래도 우리 가족끼리, 그리고 내가 나를 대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비록 배달시켜 먹은 음식이지만 이렇게 예쁜 그릇에 담아서 가족과 같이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그죠? 먹는 내내 사실 여러분 찝찝하잖아요. 아, 이거 뜨거운데 계속 먹어도 되나? 여기 담아있는데 괜찮나? 이러면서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때요? 다 덜어가지고 놔두면 막 기분이 뭐 짱 좋지 뭐, 그죠? 그래서 풀세트를 구입을 하시면 요 크리스탈 전보 요게 얼마짜리냐? 40,000원짜리예요. 40,000원짜리를 여러분한테 공짜로 드립니다. 공짜로 드려서 크리스탈 볼 풀세트를 한번 이번 기회에 누려보시는 것도 좋겠고, 나는 집에